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오늘은 역사와 관련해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팔레스타인 분리 독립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팔레스타인 헤브론 지역 중심으로 해서 분리 독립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아마 이 모르셨던 분들은 저의 이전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짧게 말씀드리면 서안 지구가 있지 않습니까? 가자 지구와 서안 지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서안 지구의 남쪽에 있는 헤브론이라는 아주 유명한 역사 도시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는 어떤 씨족 족장이 뭔가 원래 팔레스타인 자치 정부로부터 독립을 하겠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과 뭔가 협력을 강화시키겠다. 아브라함 협정을 강화시키겠다. 같이 하고 싶다. 이런 얘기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때에 그러한 근간이 되는 뭔가의 역사적 근거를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헤브론은 역사적으로부터 씨족이 구성해왔던 도시다. 헤브론도 그렇고 다른 팔레스타인의 주요 도시들을 보면 뭔가 그 지역에마다 씨족들이 있다. 이러한 논리거든요. 자, 그렇게 되고요. 음, 오늘 또 언급해드릴 어떠한 유명한 이스라엘 쪽 교수 학자가 있습니다. 그 인물 역시 이런 아, 에미레이트 토후국 중심의 팔레스타인 분리 독립을 주창하는 인물이거든요. 그게 그 헤브론 에미리트에 관한 내용은요, 되게 최근에 다시 올라오는 거론되고 있긴 한데 이 학자의 논리는 이미 십 년이 더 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볼 필요가 있다. 이게 엄청 어, 생소한 논리는 아니었다. 이스라엘 학계 내에서. 그게 일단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인데, 자, 그런 것들이 과연 음, 근현대 역사를 봤을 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근현대 지도를 보면 어떻게 그 당시 구획이 돼 있었고, 그러한 것들이 혹시 이번에 팔레스타인 분할안이라든지 분리 독립에도 좀 영향을 미치는 지도인지 보면 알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 보수적으로도 어떤 것을 알 수 있는지 같이 종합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가려웠던 부분들을 시원하게 한번 긁어보는 시간을 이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지금 정면에 보이는 이 배경 있죠? 이것은요, 예루살렘이 천구백십칠 년, 천구백십칠 년이죠. 약 백 년쯤 됐습니다. 이때에 오스만 제국 통치를 받고 있던 시기였는데, 그때에 영국의 알렌비 장군이 예루살렘을 탈환합니다. 탈환이라기보단 뭔가 이제 그쪽을 점, 예, 점령해야 해야 될까요? 점령, 뭐 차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무튼 이것이 초석이 되어서 나중에 이 지역이 영국 위임령으로 들어갑니다. 네, 그렇게 되는데 그 알렌비 장군이 행진하는 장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렇게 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고요. 어, 일단은 여러분 계속 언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대적 맥락상으로 오스만 제국이 뭔가 약화가 되고 있던 분위기였죠. 그리고 일 차 세계대전 때 영국, 이 프랑스, 러시아, 미국 이렇게 같은 한편일 때 지금 그 오스만 제국 같은 경우는 독일과 한패였습니다. 그렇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이렇게 같이 대표적인 뭔가 구도였는데 이탈리아는 중간에 나왔죠. 네, 삼국 협상 쪽으로 갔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얘기다 싶은데요. 아무튼 역사적 얘기는 이까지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유명한 이스라엘 학자 중 한 명이 모데카이 케다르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이 인물은 어떤 얘기를 하냐? 음, 현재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참 충돌이 많다. 논쟁이 많다. 어떻게 국가를 다시 만들어야 될 것이냐, 어떻게 재조정해야 될 것이냐를 가졌을 때 가장 지금 학계에서 유명한 논리는 세 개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스라엘 중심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을 모두 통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스라엘 영토랑 서안 지구, 가자 지구를 모두 이스라엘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 중심의 통합된 체제로 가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반대로 팔레스타인 아랍인이 중심이 되어서 이스라엘 지역, 서안 지구, 가자 지구를 모두 통일해서 팔레스타인 중심의, 팔레스타인 아랍인 중심의 나라로 만들고 유대인을 제이의 민족으로, 히브리어를 제이의 언어로 만들자. 이런 학계의 논리도 꽤 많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가장 국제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고 가장 공신력 있고, 물론 그것도 한계가 있습니다만 지금으로서는 가장 최선의 방안이라고 얘기하는 Two State Solution, 두 국가해법이지요. 현재 서안 지구와 가자 지구에 팔레스타인을 정말 그 주권을 가지고 있는 완전한 독립국으로 만들어서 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스라엘 국과 팔레스타인 국을 만드는 겁니다. 네, 지금 그렇게 되고 있고 이것도 논란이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가장 그 국제사회, 특히 유엔에서 가결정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공인해주고 있는 그런 방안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예루살렘이 뭔가 유엔에서는 어떤 나라의 수도가 아닌 그런 중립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어, 이 교수는요, 이 학자는 특이한 어떤 솔루션을 가지고 있는데 제가 예전 영상에서 몇 번 알려드린 적은 있습니다만 일단 좀 더 구체화시키기 위해서 가져왔습니다.
이스라엘의 바르일란 대학 교수이고요. 이스라엘에 있는 대학교도 매우 그 성향이란 게 있지 않습니까? 뭔가 이 학교에는 좀 더 보수, 뭐 성경론적인 그런 학계가 더 발달돼 있다 이런 거 그 학생들끼리 오가는 말이 있거든요. 네, 바르일란 같은 경우는 그런 케이스라 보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중에서도요, 어, left wing, 좌파적인 성향이 좀 강한 그런 성향이 있는 학계, 대학교가 좀 있거든요. 네, 바르일란 같은 경우는 완전 성경 중심, 유대교 토라 중심, 보수적인 것들이만 추구가 되는 그런 성향이 많은 그런 교수들이 많은 대학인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제 전공은요, 아랍 문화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히브리어, 영어는 기본적으로 하겠죠. 게다가 아랍어까지 아주 융통, 융통성이라기보단 아주 유창하게 잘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학자는요, 팔국가 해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국가 해법. 어, 이따가 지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이게 될 수 있는지. 일단 이 모데카이 케다르 교수는요, 지금 아랍에 그 아랍, 아랍과 중동 지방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지 않습니까? 뭐 이라크, 시리아, 예멘, 리비아 이런 나라들을 봤을 때 서양의 민족주의의 기치 아래 뭔가 국경 분할이 많이 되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다 보니까 그런 한 구역에 안에 있는 나라가 여러 민족이 섞여 있다. 그러니 서양 사람들이 뭔가 그 중동 특정 지역의 씨족, 부족을 고려하지 않고 그냥 그들의 이익을 위해서, 그냥이라기엔 좀 복잡한 뭐 역사적 사연이 있을 수 있죠. 아무튼 결과적으로는 그들의 이익에 따라서 막 선분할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씨족의 그런 것들 무시하고요. 네, 그렇다 보니까 그 고스란히 국경을 이어받은 아까 말씀드린 그런 나라들은 지금도 많이 갈등하고 있다. 시리아도 지금 매우 많은 민족과 종교가 갈등하고 있죠. 예멘 마찬가지입니다. 리비아 마찬가지고 이라크 그 심하죠. 특히 수니파, 시아파 가장 대표적인 예라 볼 수 있겠습니다. 반면 아랍에미리트 같은 경우는 부족 단위로 일단 에미리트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에미리트 토호국들이 연합을 해서 하나의 국가가 만들어짐으로써 뭔가 성공한 국가라는 케이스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러한 아랍에미리트 같은 케이스를 팔레스타인도 해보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 에미리트란 것은 토호국인데 그럼 씨족이 뭉쳐서 하나의 연합국이 된다는 걸 전제할 텐데, 그러면 그 에미리트 요소가 뭐가 있나 그렇게 한번 물어본다면 바로 그게 팔국가인 겁니다.
네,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요. 음, 여덟 개의 emirate를 주장합니다. 가자지구 하나, 제닌, 나블루스, 라말라, 여리고, 툴카렘, 칼킬리아, 헤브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자지구는 역시 하나로 가네요. 그죠? 그리고 서안지구의 일곱 개의 어, emirate를 만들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도를 좀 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가자지구는 하나니까 뭐 볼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서안지구를 굳이 뭐 일단 비교하면서 보면요. 지금 팔레스타인 자치정부가 실질적으로 통치하고 있는 곳은 서안지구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파타가 중심이 되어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것에 의해서 예, 지금 서안지구는 그의 편의에 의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행정구역이 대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 헤브론, 베들레헴, 예루살렘, 여리고, 라말라, 나블루스, 살피트. 지금 제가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요. 레이저 포인트로 하겠습니다. 헤브론, 베들레헴, 예루살렘, 여리고, 라말라, 알비레. 알비레도 꽤 큰 그 마을이거든요. 한번 봐야 되겠고요. 살피트, 깔길리아, 툴칸, 툴카렘 혹은 툴카름, 제닌, 나블루스, 투바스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일단 그 행정구역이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예루살렘 같은 경우는 이, 이 중에 동예루살렘은 또 어느 정도는 이스라엘 쪽으로 들어가는 것도 있죠. 그것도 잘 봐야 됩니다. 무튼 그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러면 여기에 따라서 나누어 보자면 일단 여리고가 아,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 여리고가 하나가 지금 있죠. 네, 한번 대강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툴카렘, 그리고 제닌, 나블루스, 그리고 라말라, 알비레 뭐 하나로 보고요. 여리고 됐고 뭐 헤브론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하나 좀 덜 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자, 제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더 깔길려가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옆에 있는 지역들은 뭐 어떤 지역에다가 흡수되거나 그러겠죠. 대강에서 어떤 대강 이렇게 표시해 놓은 지역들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뭔가 emirate를 구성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지 않습니까? 아무튼 이렇게 하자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 도시들은 서안지구에 있는 주요 도시들을 모아놓은 것이긴 합니다. 아무튼 좀 베들레헴, 예루살렘 이런 것도 주변 지역이 편입이 되거나 하면서 뭔가 emirate가 형성될 수 있겠죠.
전통 씨족 지도자가 차지하는 emirate로 변화시킨다. 지금은 음, 뭔가 팔레스타인 민족주의라는 어떤 팔레스타인 하나다라는 그런 기치 아래 뭔가 하나의 형태로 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좀 분해해서 보자. 씨족 단위로 다시 재분할해서 하, 다시 연합체로 구성하는 형태로 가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씨족의 가족의 패밀리 이런 문화가 반영이 된 그런 구분선으로 하자. 뭐 이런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각 주가 나눠진다면 여기서는 emirate를 얘기한 것이죠. 자, 그 각 주들은 독자 정부 형태를 구성한다. 즉 무슨 말입니까? 행정부가 있다는 거죠. 법률이 있습니다. 사법부가 있다는 얘기겠죠. 국민교육, 자체 통화 발행이 가능하다. 지금 팔레스타인과 가자지구는요, New 셰켈 쓰고 있습니다. 셰켈, 셰켈 어느 나라 동전입니까? 네, 이스라엘 국가죠. 저도 서안지구를 여행해봤을 때 여기 있는 사람들 요르단 돈 안 씁니다. 거의 주로 이스라엘 셰켈 씁니다. 네, 그렇게 가, 여러분들 같이 한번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팔레스타인은요, 거의 대부분 그냥 상용화된 게 이스라엘 셰켈입니다. 그것도 한번 여러분 참고해서 보시고요. 언론도 운영한다. 이 뭐냐? 언론의 자유를 보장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경제발전 플러스 여기 있는 사람들도 이스라엘 내에서 일자리 찾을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어, self-determination, 어, 미래 결정 통제력, 책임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스스로 미래를 결정할 수 있도록 그렇게 스스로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것이다. 이렇게 self-determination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네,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치, self-governing 이라고 하더라고요. 뭐 여기까지 일단 얘기하는데 조금 의문이 드는 것은, 그렇다면 외교권도 지금 허락해 주는 건지, 네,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스라엘이 이쪽에 간섭 통제, 간섭하는 그런 내용이 일단은 좀 애매모호한 것 같거든요. 아무튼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정말 이 emirate가 여섯, 어, 여덟 개가 독립이 됐을 때 그 하나의 emirate라는 연합국이 과연 백 퍼센트 독립이 되는 것인지, 그러면 아니면 이스라엘이 자치를 허용해서 이스라엘이 다소 통제를 하게 하는 것인지, 이것은 좀 더 제가 지켜보고 논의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단 적혀 있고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이 정도까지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요. 어, 이스라엘 경제부 장관하고 여러 기사에서는요, 후자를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뭔가 자율적으로 많이 허용을 시키는데 뭐 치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는 이스라엘이 간 통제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는 뉘앙스가 있거든요. 아무튼 이것을 과연 헤브론 Emirate가 전적 동의할지는 좀 두고 봐야 되겠지만 아무튼 지켜봐야 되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할 건요. 이렇게 학자께서 뭔가 지역 단위로 해서 씨족, 족장들이 유-, 주요 유력한 가족들이 뭔가 여기를 뭔가 분립해서 지배를 하고 그것들이 하나 연합체를 만들자, 해, 팔레스티, 팔레스타인 Emirate로 하자라는 얘기를 했는 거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어, 그 전에 역사에서 봤을 때, 그 현대로 봤을 때 과연 팔레스타인을 지배했던 국가들이 이런 씨족을 반영해서 과연 나라를 다스렸을까? 이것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갈 건 좀 그렇고요. 가장 근현대 약 백오십 년 그 역사를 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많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근래 백오십 년 동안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특히 팔레스타인 지역을 그 통치했던 나라는요, 오스만 제국과 영국 위임령입니다. 영국이죠. 두 나라를 중심으로 볼 건데, 그 오스만 제국도 좀 더 근대화되고 난 다음 그때에 편성된, 그 편성된 그 행정구역을 보면서 얘기하겠습니다. 그럼으로써 현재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어떤 지역을 설명하기 위해서 뭔가 이 예전의 역사 사례로서 어떤 게 있었냐를 보는 것이죠. 가겠습니다. 지금 지도는 천구백십사 년인데 사실은 이것은 천팔백육십사 년 그리고 천팔백칠십이 년 때 완전히 네, 완성되는 그런 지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요, 좀 용어를 몇 개 알아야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크게 빌라예트라는 말이 있고요, 산자크라는 말이 있습니다. 좀 더 큰 단위는 빌라예트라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산자크가 좀 더 작은 단위다. 이렇게 대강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에 있는 주요 행정구역 이름을 보겠습니다. 대충 보시면은 어, 일단 이스라엘 북부를 좀 조금 그 커버하는, 아, 커버하는 게 뭐가 있냐면요. 일단 어, 여기 베이루트가 있습니다. Sanjak of Beirut가 있고요. 그 밑에 아크레라는 곳이 있고요. 다 지금도 베이루트는 이제 레바논 도시고 수도지 않습니까? 아크레는 지금도 이스라엘 북부 지역에 있는 도시입니다. 그리고 밑에 나블루스, 그 밑에 예루살렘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대표적인 네 지역을 중심으로 나눴고요. 그리고 어, 요단강이 여러분들 보이십니까? 제가 노란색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게 요, 요단강이거든요. 요단강이고 그 오른쪽에 있는 도시 이름을 보시죠. 지역 이름 보시죠. Sanjak of Damascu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Sanjak of Hauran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건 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마스커스는 시리아 수도고요. 마안은 요르단 남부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입니다. 어떻습니까? 뭔가 씨족 단위로 나눈 것 같습니까? 아니죠. 사실은. 자, 오스만 제국은 이슬람의 어떤 그 중동 근대 시대 때 중동 서부를 구가했던 중동의 서부 지역을 대표했던 나라입니다. 동부는 건 뭘까요? 그렇죠. 페르시아 문화를 구가했던 사파비 왕조와 그 이후에 뭐 카자르 왕조 등이겠지 않습니까? 아무튼 그렇게 되는데, 자, 그렇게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약 한 어, 오백 년 정도 이렇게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을 지배했던 오스만 제국, 근대화되면서 이렇게 지도를 바꿨는데 씨족을 반영하지 않았죠, 사실은. 자, 이렇게 그 지도가 바뀌어진 게 천팔백육십사 년 빌라예트법에 의한 거라고 합니다. 오스만 중앙, 오스만 제국 중앙정부에서 행정에 관한 법률을 만들었는데 그게 빌라예트라고 합니다. 빌라예트는 아랍어로 어, 윌라야트라는 어떤 주, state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아랍어가 있습니다. 네, 그것을 이제 뭔가 튀르키예 오스만 제국 언어로 말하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 여러분 미국을 미합중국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United States of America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States, 그 States가 이 빌라예트입니다. 그렇게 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랍어로도요, 이게 튀르키예 오스만 제국 언어로는 빌라예트인데 아랍어로는 윌라야트지 윌라야트지 않습니까? 그래서 윌라야트 알 무타헤드 알 아므리키야라고 할 때 앞에 윌라야트가 지금 제가 말한 아랍어가 미국이란 뜻이거든요. 근데 맨 앞에 있었던 윌라야트, 이게 주들이라는 뜻입니다. 아무튼 이 빌라예트법이 여러분 다 들어봤습니까? 그죠? 오스만 제국의 근대적 개혁이라고 알려져 있던 탄지마트 개혁, 뭐 은혜 개혁이라고 말하고 여러 가지 말하지 않습니까? 뭐 오스만 제국의 근대화 군제 개혁, 중앙 집권과 어떤 그 세금 개혁, 경제 개혁을 위해서 중앙 집권화시키고 행정 개혁시키고 뭐 여러 가지 세금 제도, 뭐 교육 도입 이런 것도 여러 가지 하지 않습니까? 그 일환으로 행정 그 개혁을 한 게 빌라예트법, 그러니까 이제 그 행정 지역적인 개념에서 보면 되겠죠. 자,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참고로 지금 보시면은 예루살렘 지역은 좀 특이한 특징은 있습니다. 뭐냐면요, 여기는 워낙 종교가 다양합니다. 기독교, 이슬람교, 유대교가 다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러 가지 서양의 열강들이 여기에 대한 이권을 많이 노렸습니다. 물론 영국 같은 경우도 수에즈 운하가 옆에 있으니까 뭐 그런 것도 영향을 미치긴 했겠죠. 무튼 이 예루살렘에 대한 차지를 하는 것이 서양 열강에게 있어서는 종교적으로 그렇고 문화적으로도 그렇고 아주 명분이 강한 지역으로 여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오스만 제국은 여기가 뺏기면 안 되겠죠. 그렇다 보니까 어, 여기만큼은 진짜 이 국제적으로 욕심이 많은 그 참 여기 넘보는 나라가 많은데 여기를 반드시 지켜내야 돼. 그러면서 또 거리는 또 있지 않습니까? 그 오스만 제국 수도로부터 이스탄불, 이스탄불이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는. 그래서 이, 이, 그 예루살렘 특별행정구역 같은 경우는 특별히 술탄, 그 당시 황제지 않습니까? 직속구역으로 만들었습니다. 뭔가 여기서 일어나는 어떤 행정적이라든지 업무적인 요소들은 그 지역에 있는 총독이라든지 그런 뭐 행정적인 그 관리한테 보고하는 게 아니고 황제, 술탄에게 직접 보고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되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무튼 예루살렘의 지위는 이때부터 특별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패스하겠습니다. 아무튼 그 초점은요, 씨족을 고려했다면 예루살렘과 거기 보시면은 뭐 가자라든지 헤브론이라든지 이 예루살렘 행정구역만 보더라도 여러 팔레스타인의 주요 도시들이 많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씨족을 고려했다기보단 오스만 제국 역시 이 넓은 영토를 효율적으로 지배하고 중앙 집권을 위해서 뭔가 행정 분할을 하길 원했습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지리적인 요소, 상업 무역의 요소, 민족 종교적 고려는 했습니다. 그래야 좀 더 효과적으로 통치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서양 열강들한테 뺏기기 싫으니까 특히 예루살렘 지역은 국제 정세와 열강을 고려했다까지 포함될 수 있다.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아무튼 아까 지도를 봤을 때 뭔가 이 아까 그 케다르 교수가 학자가 말씀하셨던 그 분할 방안하고는 좀 거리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좀 유관성을 봤을 때 영국 위임령 시대의 내용을 보겠습니다. 오스만 제국이 멸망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에는 영국이 들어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팔레스타인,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을 뭔가 또 분할을 하지 않습니까? 행정적으로 통치하려면 뭔가 우리가 도, 광역시가 있는 것처럼 여기도 분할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요, 영국 위임령이 왔을 때도 사실 뭐 이때쯤 되면은 우리나라로 치면은 이십, 삼십 년대, 사십 년대 일제강점기랑 많이 겹치거든요. 아무튼 종교 분포랑 인구 분포 중심으로 나눴다라고 합니다. 씨족과 민족 분포 중심이 아닙니다. 그리고요, 역시 효율적인 행정 치안 관리를 목적으로 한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씨족이라 보긴 어렵다. 다만 좀 더 오스만 제국 시대에 비해서는 좀 더 뭔가 세분화해서 디스트릭트 나눈 것 맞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나누냐 봤을 때 일단 헤브론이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자, 헤브론, 예루살렘, 뭐 라말라, 나블루스, 툴카렘, 뭐 베이산, 제닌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가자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제가 표시한 지역의 공통점은요, 이 도시들의 전부의, 전부 혹은 일부분이 현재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혹은 가자지구 내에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습니까? 상당한 도시가 언급이 되어 있죠. 네, 그런 것들이 좀 의미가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하지 않지만은 일단 뭐 좀 세분화가 되어 있다는 정도까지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뭐 디스트릭트가 되게 이렇게 뭐 많이 있습니다. 뭐 예루살렘 디스트릭트가 있고, 뭐 사마리아 디스트릭트가 있고, 갈릴리 디스트릭트가 있고 이렇게 막 돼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좀 더 분화가 되어 있는 모습은 맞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물론 씨족이라 이것도 씨족에 반영이 돼 있다 보기는 어렵습니다. 디스트릭트 단위로 봤을 때 좀 큰 느낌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게까지 얘기를 할 수 있는 수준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지금 영국 이민영 시대에 그 지역 분할한 거랑 그리고 오스만 제국 근대 시대 때 나왔던 지역을 봤을 때 과연 현재 이렇게 지금 뭔가 서안지구의 분할안, 그 분할안이라고 해야 될까요? 뭔가 나눠진 지역 구분과 좀 관련이 있을까를 봐야 되는 것이죠. 자, 아무튼 이제 뭐 두 시대 다 뭐 도시 단위로 다 나눈 거 표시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그 도시 내에는 씨족은 분명히 있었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아가려는 움직임이 아닌가, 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도요, 그 의견 있으시고 또 추가하실 정보가 있으면은 여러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팔국가 해법을 제안했던 모데카이, 케다르, 그리고 오스만 제국 시대의 특히 근대 시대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구획 설정했던 거랑 그 바로 다음에 영국 위명 시대, 우리로 치면은 이삼, 사십 년대 일제강점기지 않습니까? 그때의 구분지었던 이스라엘 팔레스타인의 어떤 그 지도를 봤을 때 뭔가 현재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의 지도랑 관련이 많은지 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아무튼 셋 다 제가 봤을 때는요, 셋 다 씨족 사회하고는 그렇게 크게 관련이 있지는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아무튼 지금 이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어 뭔가 이걸 다 하나의 구획으로 만들었죠. 무튼간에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유의미한 소식이 있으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역사적인 여기까지, 역사적인 부분까지 언급했다는 것까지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번 이런 거 만들고 싶었습니다. 뭔가 요즘 이슈만 언급하다 보니까 뭔가 좀 풍성한, 좀 더 넓은 입체적인 뭔가 구도로 볼 수 있는 그런 설명이 필요한데 오늘은 그런 컨셉이었습니다. 이상 ZOOMINS TV였고요. Adiós.